여기는 견스튜디오입니다. 구독은 해주셨나요?
감사합니다.
근데 뭔가 끠끼가 원래 저렇게 뻔뻔한 이미지였나?
뻔뻔해 존나 끼님.
아니요, 저 꼬레트님한테만 그래요.
<laughs> 레트님 어이없는 것 같은데.
아니 솔직히 저 노래 들으면 존나 어이없지 않아 그냥?
아니 근데 꼬레트님이 진짜 저를 그렇게 만드신다니까요, 자꾸.
아니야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나 반박을 하고 싶은데 힘이 없어 내가 지금.
레트님이 사람
약간 레트가 좀 뭐랄까 좋게 말하자면 뭐 숨어있는 진솔함을 나타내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졌다고 해야 되나? 직설적으로 말하자면 굉장히 꼴받게 사람을 누구든지 화를 안 내는 사람까지도 화를 내게 만드는 진짜 엄청난 능력자야. 이게 그렇다고 코레트가 막 아무 짓도 안 해가지고 화를 내게 만드는 건 아니야. 그렇다고 해서 그게 또 의도적으로 나쁜 짓을 해서 화를 만드는 게 아니야. 그냥 화를 나게 만들어. 무슨 말이지? 흑화 100%.
비밀번호 치면 돼.
아니 끼끼님.
네?
뭐 어린애도 아니고 그런 거 하나하나 다 가르쳐줘야 돼요?
어쩌라고요?
레트님 저 진짜
잠시만요. 진우님 이거 저 왜 방에 안 들어가지죠?
<laughs> 그거 하나하나 알려줘야 돼요?
<laughs> 잠깐만. 아니 그게 아니라 진우야 근데 비번 저거 맞아? 끼끼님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자꾸.
나는 혜진님이
어쩌라고요?
어쩌라고요?
코레트한테 뭐라고 하는 거 진짜 웃겼는데.
끼끼님 초심 찾으신다면서요.
진짜 코레트의 한계는 어디일까? 마음 착하신 혜진님까지도 그렇게 킹받게 만드는 코레트. 익명님 감사합니다.
화장실에서 잔 다음에 한 2시간인가 3시간 있다 깼어요 제가. 왜냐, 유튜브 업로드를 까먹은 거야. 내가 생각해도 존나 레전드인 게 술에 취해서 잠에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유튜브 때문에 일어나는 내가 존나 대견스러운 거 있죠. 어?
그림 왜 저래? <laughs>
딱 깨자마자 아 유튜브 업로드 해야 되는데, 아 씨발 유튜브 업로드, 아 자고 싶은데 유튜브 업로드 하면서 그냥 컴퓨터 앉아가지고 유튜브 딱 업로드를 했어. 그래서 지금 또 잠을 한 3시간인가 4시간밖에 안 자고 왔어요.
쟤 되게 웃긴 게 카톡으로 갑자기 어디 바닥 사진이 하나 오대? 이게 뭐지 하고 있었는데 화장실 바닥인 것 같아. 저거 보니까. 몰라. 나도 <laughs> 모르지. 저거 들으니까 알겠네. 아, <laughs> 이거 술 마시고 일어난 일.
아니 그리고 저기 봉봉 서버 왜 디스코드 서버 있잖아요 님들. 봉봉 서버 디스코드 서버 거기 채팅 치는 곳에다가 내가 여러분 제가 술에 취해서 봉봉 서버 못하는데 재밌나요? 저 곧 찾아뵐게요 <laughs> 이딴 것도 적어놨더라고 씨발.
아 씨발.
진짜 적혀있어. 여러분 봉봉 서버 재밌나요? 술을 마셔서 못 들어갔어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근데 더 웃긴 건 아무도 대꾸해주지 않았어. 무료 광고 포함.
이번에 픽셀 스토어에서 장패드를 판다고?
아니, 김실프에 장패드가 나왔다고?
아니 김실프뿐만이 아니라 견자희, 고차비, 만개까지?
와, 픽셀스토어 미쳤다, 미쳤어.
제대로 돈 벌려 작정했구만 이거.
몇 개가 나오는 거야?
그니까.
어머, 이건 사야 돼.
어머, 이건 사야 돼. 아, 지금 픽셀 스토어 5월 7일부터 16일까지 4명의 스트리머의 장패드가 판매되고 있습니다. 그림 상태가 은별아,
빈곤 올림.
아 진짜 그림이.
너 비타 갚았다며?
내가 그렸어. 아연이 그림에.
정말 축하해.
이렇게 나온 거 알아?
어.
앞으로는 같이 살지 말자, 우리.
몰라! 이제 처음 봤어! 이씨. 뭐야 언니!
고생 많았고 고생해. 아니, 그니까 저거 비타 갚은 거 녹음 좀 해달래서 자다 깨갖고 그 하루 전인가 이틀 전인가 해서 아 맞다 녹음해줘야지 하고 아 은별아 저기 뭐야 비타 갚았다며 축하해 이랬는데 어 그래 친구 저기 뭐야 영상은 내가 알아서 잘 만들어가지고 주겠네 이제 그러는 거여서 내가 아 알겠어 뭐 잘 해주겠지 알아서 싶었는데 저게 뭐야 이씨. 알기는 뭘 알아. 처음 봤어 오늘. 알아서가 저거였냐고. <laughs> 아니 믿는 도끼야 발등 찍혔구만. 아 좀 제정신인 놈을 믿을걸. 비아키스 1렘 법사처럼 꾸미는 사람들도 많다고? 아 악마개 모르페라고 치면 되나? 아니 뭐야 이미 있네 코마가? 오야 오야 뭐야 나 잘 만들었는데? 와 아바타 받으라고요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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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어, 야 뭐야 어 뭐야.
무슨 일이야, 자기야?
무슨 일이야 자기야? <laughs>
요네리아 목소리는 진짜 섹시한데 눈 감고 들으면 진짜 섹시한데 헤으.
눈 감고 들어 그러면. 무슨 일이야 자기야? <laughs> 눈 감고 들어.
멍멍.
어서 타! 빨리 탈출하자고!
어떻게 좀 해봐!
전정호의 위대한 반란이 시작된다.
이상하다. 멋있는 장면인데.
뭐지, 저거 농사할 거면 지금 씨앗 좀 사가려고.
아, 453?
뭐로 사갈까?
아무거나 453?
그러면 기다려봐. 내가 조리법을 본 다음에 조리법 중에서 가장 자주 쓰이는 걸로 사갈게.
음.
호박 키운 다음에 행운도끼 만들어서 할까?
오! 호박도 팔 수 있대?
보는 중. 근데 없는 것, 파는 건 없다. 파는 건 없네.
수박은 언니? 수박은 없어?
수박 씨앗이 없어. 수박 씨앗 자체가 안 파는데? 농작물 3페이지가 있다고요? 아, 여기에 있다고?
오.
아, 나무인데? 아, 묘목이 있다, 얘들아. 계피 묘목 이런 거.
묘목 바닥에 심으면 나무 되는 거.
그니까 그거 열매 하나는 제일 비싼 게 다 똑같네?
음.
묘목에서 나오는 것들은 다 200원이야. 우리 뼈가루 많으면, 그니까 뼈가루 하면 될 것 같기는 한데?
근데 크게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?
무슨 나무를 키울지를 정하면 될 듯? 솔직히 다 사다 줄 수 있긴 해. 나 지금 아직 7만 원 있거든?
짱 맞네.
얘들아, 우리 나중에 음식 맛있는 거 이것저것 해 먹을 거야?
아,
있으면 좋아.
그럼 올리브 5그루랑 과일류 5그루랑 이렇게 가져갈게.
응.
내가 올리브를 좋아해. <laughs>
물어본 사람?
아, 좋아한다고. 좋아한다고.
그렇구나. 알고 싶은 정보였어요.
야! 좋아한다고!
누가 누구를?
내가 너를.
나를 좋아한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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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<laughs> 내가 너를.
어, 응, 어, 응,
<laughs> 아니, 이거 과일 나무, 과일 무슨 과일 좋아해?
어, 어, 난 다 좋아하는데?
나도?
넌 과일이 아니긴 한데. 아, 좀 매운맛 가지 마!
<laughs> 아니, 이게 왜 매워? 아니, 사람이 사람을 좋아할 수 있는 거야. 너 나 안 좋아하네? 와, 진짜 너무해.
아, 좋아하지. 근데 조심해라.
어떻게 사람이 그러냐.
제 유튜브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런 영상도 준비되어 있는데 어떠세요?